자, 유벤투스전 갑시다. 호날두 나오겠지? 우리 홈 유니폼 입자. 어, 더리흐트랑 나랑 덩치가 비슷하네, 그지? 호날두 막으러 갑시다. 호날두 전담 마크 갑니다, 진짜로. 야, 어깨 넓은 거 보소, 지에이라. 아, 챔스 부금은 언제 들어도 좋아. 어, 제이미 바디가 나왔는데? 야, 제이미 바디도 유벤투스라니. 자, 저기 호날두도 보이네요. 호날두만 따라댕긴다, 진짜. 피를로를 막았던 박지성처럼. 몸 괜히 한번 비벼주고. 좋다. 어, 나 윙어인 줄? 누가 보면 나 윙어인 줄 알겠어? 아, 왜 둘이 사인이 안 맞았어 또. 어, 나 이러면 또 복귀해야 되잖아. 야, 복귀했다. 외질. 질형, 질형, 질형. 와우! 이게 아스날이지. 아, 너무 완벽한 역습이었다 진짜. 그래, 질형은 다르다니까. 음? 아이, 땅볼 크로스 너무 좋았다. 야, 완벽히 오바메양의 발 앞으로 그냥. 좋았다. 자, 이제 호날두만 막자고요. 나 혼자 해볼래.
Nope.
<clears throat> 디발라 가지 말라고 하네. 어우, 나 이제 윙으로 그만 뛰고 싶은데. 어우, 나 그만 줘. 그래, 이게 맞지. 그렇지. 왜지? 와우! 와, 아스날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해? 뭐야? 어우, 야, 좋은데? 이거 우리랑 리옹이 올라가는 거 아니냐? 어, 나이스 오바메양. 나이스 페페. 오바메양 형님 멀티골이고요. 호날두만 막아 그냥. 호날두만 보니까 다른 형님들이 다른 사람들을 알아서 처리해 주시네. 페페야, 이러면 또 내가 윙으로 뛰, 뛰어야 되잖아. 그래, 이게 맞지. 바로 크로스. 와우, 까비요. 아, 온사이드였는데 나쁘지 않았어. 어, 근데 방금 전개 좋았다, 아스날. 가끔 한번 담궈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방금처럼 이렇게. 아이, 까비. <laughs> 한 번만 더 할까? 참을까? 참자. 아, 전반전에만 이 대 영. 그것도 유벤투스 원정에서 좋았어요. 리옹전 하면서 아, 이거 유벤투스 상대로 힘들겠는데 생각했는데 역시 아스날 믿고 있었다고. 다시 뺏어줘, 다시 뺏어줘. 좋아. 저리가 호날두, 호날두 저리가 임마. 야, 근데 이 정도면 그래도 호날두 잘 막고 있지 않냐? 어어어어 어, 반칙. 호날두 반칙했대요. 호날두 반칙했대요. 감히 날 상대로. 아니, 유벤투스 팀 저렇게 좋은데 왜 이렇게 잘 못하는 것 같지? 근데 애초에 호날두 쪽으로 공이 잘 안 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지? 내가 마크를 잘해서 호날두 쪽으로 공이 잘 안 가는 걸 수도 있어. 큰일 났는데. 막을 수 있지? 나이스. 어, 진짜 별거 없잖아. 내가 안 막아도 되겠는데 애초에?
또 막아주고 호날두 좋아.
Wow.
나이스. 잘 맞고 잘했다. 어, 공격도 잘했다 진짜. 오, 또 국대에 선발되었어요. 이번 경기는 체력이 없을 것 같죠? 그치. 이런 경기 좀 쉬어줘야 돼. 어, 오 대 영 대승. 자, 터키전 갑시다. 아이, 뭐 전승으로 올라가야지 솔직히 월드컵. 그지? 갑시다. 국대에서도 그냥 내가 공격적으로 나가볼까? 그래, 그냥 우리 형님들 믿고 나도 공격적으로 나가보자. 고맙다. <laughs> 좌중간 넘어가는 홈런. 아, 너무 늦었다. 어우, 와우. 아, 프랑스 진짜 달다 달아. 어, 알아서 해주시는구만. 어우, 그리즈만 나이스. 근데 어쨌든 의미 부여를 하자면 코너킥은 내가 만들었다는 거. 나이스 나이스. 근데 내가 확실히 국대에서 그냥 더 공격적으로 나가도 되겠는데, 그지? 아까 보니까 형님들이랑 티키타카도 꽤 맞는 것 같고 이제 어엿한 프랑스의 주전이라고 나는. 와! 와! 그리즈만 형님 감사합니다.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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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잉 끄. <clears throat> 삼 대 영 대승. 방금 이상한 꿈을 꿨는데. 자, 슬로베니아 상대로도 사 대 일 승리. 어, 프랑스 잘한다. 프랑스가 슬로베니아한테 사 대 일로 졌다고? 아, 뭐야, 승리했다잖아. 아이, 제목이 뭐, 제목으로 이렇게 뽑아놨어. 어이, 깜짝이야. 자, 상대는 아스톤빌라고요. 자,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펼쳐지고요. 공격적이지만 이타적이게 간다. 공격적이지만 이타적이게. 이제 기회가 나와도 나는 패스를 할 거야. 웨슬리를 내가 막아야겠지. 웨슬리 몸빵에 비빌만한 사람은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나도 언젠가 저렇게 떠보고 싶다. 잊을 수 없는 시즌 지에이라. 그렇지. 어, 좋아. 어, 나를, 어, 나를 통해서 약간 내가 허브가 된 느낌이야. 좋아. 좋았다. 진짜 좋았다 이거. 페페야. 아, 진짜 왜 항상 좋은 흐름을 끊는 건 왜 페페인 거야? 그래도 난 페페 믿는다. 아, 아, 이거 전반전 좀 아쉬운데? 물론 나는 평점 칠 점 구라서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데 팀적으로는 영 별로네. 아, 나도 때릴까 그냥? 여러분? 이렇게. 우와! 오, 지에이라 슈팅 많이 좋아졌는데? 오, 나름, 나름, 나름 잘 찼다잉. 아, 아, 와, 와! 오, 다행이다. 와, 진짜 다행이다. 이거지. 어, 어, 그래도 어쨌든 이기네. 어쨌든 선제골 나이스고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아, 너무 좋았다. 마지막에 그래도 어시스트 한다. 아, 다행이구만. 마지막에 한 건 해내는구만. 거의 윙어인 줄 알았다, 야. 거의 윙어 같은 플레이. 오케이. 아, 그래도 힘들었지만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아우, 다행이다. 팔십육이네. 팔십육 됐네. 좋아, 좋아. 챔스네요. 전반이라도 뛰어야지 체력이 없을 것 같은데. 오, 이제 팀 내 오버롤 하나, 둘, 삼 위, 삼 위. 공동 삼 위. 체형 이렇게. 우와! 페페야!
나도 있는데, 나도 있는데, 나도 있는데. 잉! 아니 왜 왼발, 나 왼발 약발이니 나 하필 왼발에 걸렸어 왜. 다른 의미로 레전드긴 하다. 페페 쏘리. 아이 슛 안 할래. 그냥 슛 하지 말자. 페페야, 아까는 미안했다. 한 번 더? 오, 피케이죠. 좋아요. 거기서 태클을 때리네. 이걸 태클을 때려. 오, 페페가 찬다. 페페야. 오, 그렇지. 어, 빠른 시간에 골이 터졌죠. 어쨌든 의미 부여를 하자면 나의 패스로 인해서 피케이를 얻어냈어. 감독 모드는 그래도 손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오, 야야야야야야. 아니, 수비 뭐해. 야, 오랜만에 다비드 루이스가 다비드 루이스 했네. 그렇지, 현란해. 아, 현란하다. 아직 이십 분밖에 안 지나긴 했지만 거의 똥 싸지르는데 이번 경기에서. 페페야, 페페야, 페페, 페파, 와, 와. 아예 아쉽다. 이번에 맥닐 쪽 한번 가볼까? 아니, 안 갈래. 이번 경기는 전반만 뛰고 빤스런 합시다. 약간 느낌이 안 좋아. 내가 없는 게 나을 것 같은 느낌? 가끔 그럴 때가 있어. 아, 이 경기는 내가 없는 게 낫겠다. 그게 지금 경기야. 오, 이거는 이거는 레드카드 나올 만하다. 에이. 아, 경고네, 까비. 아이, 그래, 이 경기는 내가 없는 게 낫다니까. 오랜만에 똥 싸질렀다. 그래, 가끔 똥 싸지를 때도 있지. 그래, 내가 없는 게 낫다니까. 삼 대 일로 이겼어요. 여전히 리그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아스날이고요. 크펠전 합시다. 열심히 뛰고 어시막 먹어야지. 나이스. 아, 우리 풀백들이 능력치에 비해 내가 느끼는 능력치 체감은 구십이야, 구십. 너무 잘 먹어 우리 풀백들. 티언이랑 카파. 페페야, 페페야 뛰어. 꼬렇지. 아, 페페랑 나랑 잘 맞아 이제. 까비. 그래도 난 좋은 패스 떴어. 나이스 카파. 뭐 놔준 거야 그거? 그래, 내가 잘을 막았어야 됐어. 응 오프사이드, 응 오프사이드. 어우, 다행이다. 맥닐. 맥닐아 많이 선수 패치 그동안. 와, 근데 방금 패스 지렸다. 오. 어, 왜? 아, 오바메양이 오프사이드였어? 와, 나 완벽한 찬스 왔는데. 와, 아깝다. 난 내가 오프사이드인 줄 알았네. 와. 뭐야? 이거는 아무것도 안 한 거 보면은 손 맞았는데? <laughs> 그래도 저런 건 불어주네. 아, 맞아. 댓글로 자꾸 꽤 많은 분들이 아니 조축지님 핸드볼은 페, 페널티킥 선, 그 선은 안 되는데요?
또 골대야.
아이, 어쨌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보셨죠? 핸드볼도 피케이 선언 됩니다. 피파 이십. 아, 근데 그걸 못 넣어주냐 페페야.
그렇지. 아, 좋았다. 아, 이게 무슨 윙어야. 수비형 미드필더야 뭐야. 나 잡아봐라 해야겠다. 누가 보면 내가 골 넣은 줄 알겠어. 세리머니 하는 거 보면. 어, 야야 투레 같아 진짜. 좋았다. 맥닐. 아, 오랜만에 맥닐이 맥닐이랑 잘 맞네 오늘 오늘. 그렇지. 싹. 이역이 그냥 때려. 까비. 와, 이, 이, 그렇지. 바로 어바메양. 아, 아, 타이밍 늦었다 내가. 쏘리. 이번 경기 전반만 뛰고 나갑시다. 아, 좋았다. 전반전 잘했다. 그래도 어시스트 하나 하고 나간다. 어, 이번에는 모두 따봉. 어, 이 등이랑 육 점 차이에요 벌써. 압도적인 아스날 육 연승. 아스날 육 연승에 성공합니다. 야, 야. 아스날 우승을 향한 질주를 이어가다. 어쨌든 이 등이랑 승점 차이 육 점, 벌써 육 점으로 벌어졌어요.